안녕하세요. 딸도 말 좀 합시다의 엉거주춤 주춤입니다. 네, 엉거주춤 이러고 살아요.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어, 그렇게 좀 힘 빼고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엄마를 듣는 시간 십오 분 그 뒷이야기 하고 있잖아요. 오늘은 예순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 못해줘서 미안한 그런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돌이켜보니까 이 육십이 번째 이날은 저한테는 아주 중요한 그런 날이었더라고요. 엄마 듣기를 이 백 일 하다 보면 중간중간 아주 뜻하지 않게 뭐라 그러지? 현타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깨달음 같은 게 와요. <laughs> 와, 내가 그랬구나. 이게 그거구나. 이런 깨달음 같은 게 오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조금 이야기가 길게, 예, 늘어질 것도 같습니다. 네. 어, 이날은 엄마랑 이제 비가 왔어요. 그래서 카페를 갔어요. 점심을, 뭐 휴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을 이제 나가서 엄마랑 같이 먹고, 어, 아마 쿠폰이 있었을 거예요. 텀블러를 사가지고 쿠폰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쿠폰 썩히는 거, 썩혀서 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랑 갔어요. 그래서 이게 비도 오고 이게 분위기에 젖어서 그런지 이날은 얘기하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내가 왜 이렇게 울지? 놀랬는데 <laughs> 어, 얘기를 하다가 울컥 하더라고요. 아주 큰 알아차림이 있었던 그런 날이었어요. 어, 못해줘서 미안하다라는 것이, 아, 이게 좋은 말이 아니구나. <laughs> 이걸 알게 됐거든요. 이제 엄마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엄마는 그 지금 자식들이, 어, 너무 뭐, 너무 고맙고 또 만족하고 그리고 엄마 인생이 너무 뿌듯하고 이렇다는 얘기를 이제 그날 하셨어요. 저는 들으면서, 아, 무슨 사회적으로 출세한 자식 하나 없고 늘 사느라 동동대고 이런데 무슨 엄마는 뭘 그렇게 자식을 잘 키웠다고 <laughs> 이렇게 뿌듯해하시나? 뿌듯해하는 엄마가 내가 못마땅했나 봐요. 그런 얘기를 했더니 엄마는 한 번도 자식한테 뭘 바라는 게 없었다. 그냥 그렇게 사는 것만으로도 엄마는 좋다. 이렇게 교과서 같은 얘기를 이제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내가 아마 뜨악해 하는 게 보였는지, 너는 뭐 엄마가 욕심을 낸다고 생각해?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데, 내가 엄마가 맨날 돈 없다고 얘기하니까, 그래서 내가 좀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엄마의 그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엄마한테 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충분히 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됐고 미안했고 나는 그랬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울더라고요. 그랬더니 엄마가 그건 네 몫이 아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그 얘기를 한 것은 엄마 습관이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 부모 자식 간의 인연도 그만큼이지 너는 할 만큼 했고 줄, 줄 만큼 줬다. 그러니 그걸 네 몫으로 가져가지 말아라. 너는 그냥 네 인생을 살아라. 이런 얘기를 엄마가 하시더라고요. 그날 이제 제가 그때는 엄마랑 얘기하고 매일 그 얘기를 이렇게 그날을 정리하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 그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내가 엄마한테 못해줘서 미안하다라는 말, 말은 그 못해준 것이 미안하고 또 그렇게 엄마가 어쨌든 해준 게 고마웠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지금 현재 이 상태의 나를 나도 또 엄마도 내가 인정하지 않는 거구나. 그게 불만이구나 내가. 이런 내 마음이 보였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우리 애들한테 이렇게 내가 뭘 좀 더 해줬어야 되지 않나? 내가 못해줘서 지금 이 모습인가? 이런 나의 자책도 이게 마치 내가 겸손하고 그런 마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대로의 아이들의 모습을 내가 만족해야지 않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위로는 엄마를 내가 못해줘서 미안해 이러면서 엄마를 묻고 있고, 더 못해줘서 우리 애들이 그런가? 라는 것들도 그러면서 또 아이도 묻고 있고, 이렇게 위아래를 묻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야, 내가 이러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엄마한테 내가 어, 그 엄마는 정말 무심히 엄마 말 맞다나 그냥 습관처럼 했던 말인데 그 말을 내가 붙잡고 <laughs> 그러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그냥 순간이었는데 진짜. 그래서 뭐 엄마가 나한테 했던 말 중에 <laughs> 부잣집에 시집가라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 엄마 그런 얘기 했었잖아. <laughs> 내가 이렇게 에이구 철도 없죠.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얘기도 뭐 우리 엄마 무슨 얘기 했더라? 네, 뭐 부잣집에 시집가라. 또 뭐 했지? 아, 결혼하지 마라. 엄마 결혼해서 너무 고생했으니까 나한테 결혼하지 말라고 얘기했고, 난 돈이 없다. 어, 돈이 없어서 돈이 없다 그러는데 나는 왜 그걸 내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laughs> 이렇게 보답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아, 그냥 엄마는 그냥 엄마 말을 했는데 내가 그랬구나. 이것이 나한테 오히려 내가 못해줘서 그렇게 못해줘서 미안해, 이게 엄마한테는 부담이 되고, 왜냐면 제가 나 때문에 힘들어하니까 뭐만 좋겠어요. 그러니까 부담이 되고, 음, 또 나는 원망을 되고 이랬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그랬잖아요. 엄마는 사회적으로 출세한 자식 하나 없는데 엄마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쉬운 건 엄마가 아니라 나였어요. 음. 내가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싶고 내가 그랬구나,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내 아이한테도 얘가 좀 사회적으로 출세했으면 좋겠다, 이걸 바라는 건 나였습니다. 네. 아, 그래서 결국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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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애도 묻고 엄마도 묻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사랑은 내가 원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걸 하는 거잖아요. 상대가 원하는 걸 주는 거고요. 그래서 상대가 내가 주는 부담이 아니라 내가 갖는 가-, 자책을 하는 걸 상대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는 엄마도 또 자식도 그냥 엄마는 엄마 길을 가라, 난 딸은 그냥 딸의 길을 가라, 이걸 바라는 거니까 그 길을 걷기로 어, 했습니다. 네. 제가 나이 오늘 한 살, 올해도 한 살 더 먹었네요. 나이 오십 중반인데요. 예, 나이 오십 넘어서 이제야 제가 엄마 젖도 떼고 또 애가 한참 컸는데도 애들 젖도 지금 뗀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또 그때 그때 육십이 번째 그렇게 큰 깨달음이 있었는데도 지금도 가끔 또 다시 그걸 붙잡아요. 아유, 그래서 또 지나놓고 보니까 아이고 내가 또 며칠 이걸 붙잡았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미안하다는 말은 음, 어, 미안하다는 말, 못해줘서 미안하다라는 말, 이 말이 어, 상대를 그대로 인정하지, 지금 그대로를, 상대를 그대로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봤는데요. 에휴, 그게 어려운 게 맞아요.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때그때 깨닫고, 어, 돌이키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의 팁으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분위기 있는 카페를 한번 가보세요. 물론 제가 가끔 이런 얘기 하는데요. 되게 반복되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 공간이 주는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걸 알게 되면 카페, 카페 가자 이러면 상대가 <laughs> 긴장할 수도 있어요. 뭔 말 하려고 저러나 이럴 수도 있는데 뭐 특별한 이야기를 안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가서 같이 그냥 차만 마시고 와도 좋은데 이 공간이 주는 이런 혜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작정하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그냥 가만히 있어도 술술 이야기도 풀리고 이렇게 되니까 그걸 좀 권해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내가 상대에게 묶여있는, 특히 엄마, 엄마랑 같이 갔다면 엄마에게 묶여있는 말이 있다면 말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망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그렇다, 내가 그런, 그런 게 묶여있다, 이런 얘기를 해보면 좋은데, 음, 그렇게 물어보는 게 엄마한테는 해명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같아요. 사실 엄마는 그런 의도로 무슨 그 얘기를 평생 딸이 뭐, 뭐 붙잡고 살고 부담으로 살, 살라고 그 얘기를 한 건 아닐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엄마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다른 걸 묻고 있으니까 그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한 육십 번째 정도 얘기를 했으니까 서로에게 신뢰는 쌓였고 엄마도 그게 아니었음을 해명하는 시간이 돼서 엄마한테 참 좋은 그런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해명할 시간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세 번째, 그렇게 해명을 들으면 그 말을 이제 좀 풀어주면 이젠 나한테 좋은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 들거든요. 뭐 우리 잘 알잖아요. 말은 그냥 말인 거. 아유, 근데 그게 <laughs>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자꾸 묻고 있는데 그걸 좀 풀어줘서 그 말이 그냥 지갈 길로 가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위로는 엄마를 풀고 아래로는 자녀를 풀게 되는, 저는 그거를 그냥 젖댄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예, 그렇게 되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묶더라도 일단 풀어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예, 편안하고 자유로워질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